일단 야구 할 수 있어서 좋은 게 일단 가장 큰 것 같아요. 아, 일단 장비가 많이 비싸니까 저 혼자 했을 때는 못했던 부분을 다 같이 이렇게 모여서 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고, 그다음에 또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것도 재밌고, 네, 그렇습니다.
그럼 앞으로 야구 활동을 하면서 바라는 점 있을까요?
어, 중요한 순간에 슈퍼캐치 하나 하고 싶습니다. 네.
자, 그럼 등장곡으로 곡을 뽑을 수 있다면 어떤 곡으로 하고 싶으세요?
아, 또 제가 유쾌하게 야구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어, 싸이 강남스타일 하겠습니다.
어, 자, 그럼 마지막 질문. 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하기 대 휴학하고 야구부 안 하기, 뭐가 좋으세요?
아, 저는 학교 다니는 것도 재밌어서, 네, 이거는 밸런스가 좀 이상한데요?
어.
<laughs>
오빤 강남스타일.
야구부 들어와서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?
일단 야구를 좋아하면은 야구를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일인 것 같고, 그다음에 또 여기 teammate들이랑 어, 같이 이렇게 해주는 임원진들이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좋은 추억을 많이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.
야구부 활동을 하면서 바라는 점 있을까요?
바라는 점이요? 홈런 치고 싶네요.
네, 그러면 등장곡을 고를 수 있다면 어떤 곡으로 하고 싶으세요?
등장곡이요? 예빈나다의 산책하러 갈래 하겠습니다.
네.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하기 대 휴학하고 야구부 안 하기 중 뭐가 더 좋으신가요?
아이, 학교 다니면서 야구해야죠.
나랑 산책하러 갈래.
아니, 이렇게 하는 거 맞아?
네, 야구부에 들어가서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선배님들이 너무 잘해주시고 야구를 재밌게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아- 앞으로 야구부 활동을 하면서 바라는 점 뭐가 있으세요?
어, 좀 더 많은 대회를 나가고 시합이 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하기 대 휴학하고 야구부 안 하기 중 뭐가 더 좋으세요?
전 야구부를 계속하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일단 일주일에 한 번씩 운동을 할 수 있어서 이제 리프레시하는 데이를 만들 수 있어서 너무 좋고, 또 하나는 이제 다양한 신입생들, 운동 좋아하는 약간 친구들을 잘 만나면서 함께 이렇게 교류하면서 같이 운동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행복한 것 같습니다.
네, 앞으로 야구부 활동을 하면서 바라는 점은 뭐가 있을까요?
어, 일단 저희가 대부분 훈련을 운동장에서 하는데 앞으로는 매주 운동장이 아닌 야구장을 대관해서 야구장에서 운동을 하면서 더 질 높은 야구를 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
네, 등장곡으로 하나, 한 곡을 뽑을 수 있다면 어떤 곡을 하고 싶으세요?
등장곡이요? 등장곡 유타대학교 교가로 하겠습니다. 저는.
네, 마지막 질문으로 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하기 대 휴학하고 야구부 안 하기 중 뭐가 더 좋으세요?
당연히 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 하기를 고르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야구부에 들어와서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?
만들어서 일단 어, 다 같이 재밌는 야구하고 있고 많은 좋은 경험을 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좋은 사람들이랑 같이 하고 있고 그러면서 같이 좋은 좋은 추억들 쌓 만들고 있으니까 어, 앞으로 더 미래가 기대되고 있습니다.
그럼 앞으로 야구부 활동을 하면서 바라는 점 있을까요?
선수단은 대회를 지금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 대회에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었으면 좋겠고, 두 번째로는 매니저들인데 매니저들이 정말 많이 노력해주고 있고 고생해주고 있는데 좀 더 혜택을 더 만들어주고 싶어요. 이 야구부 활동을 하는데 보람을 느낄 수 있도록 해주고 싶고 팀이 하나로 될 수 있는 그런 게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.
네, 그럼 등장곡을 만약 고르실 수 있으면 어떤 곡을 하고 싶으세요?
제가 중학교 때부터 본조비의 It's My Life를 계속 썼는데 중학교 때부터 썼으니까 계속 쓸 것 같습니다.
주장을 맡고 계신데 혹시 만약에 다른 선수에게 주장 자리를 내줘야 한다 하면은 누구에게 줄 것 같은가요?
좀 어린 친구들한테 미래를 맡겨서 좀 더 이 야구부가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도록 하고 싶습니다.
네, 그럼 마지막 질문으로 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하기 대 휴학하고 야구부 안 하기 대 뭐가 더 좋으세요?
이건 알면서도 스윙한다니까.
전 학교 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야구하는 것도 좋아하니까 아무래도 그게 더 맞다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야구부에 들어와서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?
일주일에 최소 한 번씩 이렇게 운동할 수도 있고 좋아하는 야구 할 수 있어서 그렇게 활발하게 움직일 수 있는 게 좋아요.
네, 그러면 앞으로 야구부 활동을 하면서 바라는 점 있을까요?
특별히는 없는 것 같아요. 지금도 괜찮아서.
등장곡을 하나 고르실 수 있다면 어떤 곡을 하고 싶으세요?
가장 좋아하는 음악인 윤하의 오르트구름 하겠습니다.
네, 마지막 질문으로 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하기 대 휴학하고 야구부 안 하기 중 뭐가 더 좋으세요?
공부랑 야구 둘 다 좋아해서 전자로 할게요.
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야구부에 들어와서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?
야구를 할 기회가 평소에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근데 친한 사람들끼리 같이 야구를 할 수 있다는 게 상당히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.
앞으로 야구부 활동을 하면서 바라는 점 있을까요?
다들 이제 야구를 하려고 모였기 때문에 다들 이제 부상 없이 야구를 즐기면서 같이 잘 경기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.
등장곡으로 곡을 하나 고를 수 있다면 어떤 곡으로 하고 싶으신가요?
뉴질랜드에서부터 시그니처로 밀어오는 나팔바지가 있어요. 네, 나팔바지 네, 등장곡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마지막 질문으로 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하기 대 휴학하고 야구부 안 하기 중 뭐가 더 좋으세요?
저는 일단 휴학을 싫어해요. 할 게 없어가지고. 그래서 이제 학교도 다니면서 야구 같이 하는 게 저 일석이조 효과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바지는 나팔 바지.
야구부에 들어와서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?
좋은 팀원분들이랑 야구 같이 하면서 자능력도 높일 수 있고 또 이제 야구랑 경기를 하면서 스포츠맨십도 기르고 또 운동하면서 건강도 같이 기를 수 있어서 좋습니다.
앞으로 야구부 활동을 하면서 바라는 점 뭐가 있을까요?
이대로 쭉 잘 가고 잘 그냥 열심히 운동할 수 있, 있으면 좋겠습니다.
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하기 대 휴학하고 야구부 안 하기 중 뭐가 더 좋으세요?
학교 계속 다니면서 야구하기.
야구부에 들어와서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?
제가 야구를 어릴 때부터 워낙에 좋아해서 야구부 있는 대학에 가는 게 꿈이었어요. 야구부가 있는 대학에 왔다는 것만으로 정말 행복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그럼 앞으로 야구부 활동을 하면서 바라는 점 있을까요?
저희가 좀 더 규모가 커져서 더 많은 대회에 나갔으면 좋겠고, 또 개인적으로는 제 야구적인 실력도 많이 늘었으면 좋겠습니다.
등장곡으로 곡 하나를 고를 수 있다면 어떤 곡으로 하고 싶으세요?
제가 가장 좋아하는 선수인 전준우 선수의 등장곡과 똑같이 하고 싶습니다.
또 학교 다니면서 야구부 계속하기 대 휴학하고 야구부 안 하기 중 뭐가 더 좋으세요?
야구부 계속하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
<laughs>